안녕하십니까. 소상공인 매거진입니다. 서울 신천역 근처 새마을전통시장은 8, 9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강남을 대표하던 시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아파트 재개발 바람이 불고 대형마트가 줄줄이 들어서면서 옛 명성은 사라지고 위기감마저 느낄 정도로 매출이 하락했는데요. 이런 가운데서도 상인분들은 지난 2014년 상인대학을 개설했고 그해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서 주관하는 전국 우수시장 박람회에 참가해 상인대학 우수시장 상까지 받았습니다. 요즘 새마을전통시장은 근처 잠실 야구장을 찾는 야구팬들을 손님으로 끌어들이기 위해 애쓰는 중이라는데요. 잠실 야구장에서 경기가 열린 날 새마을 전통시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LG와 두산의 프로야구 경기가 열린 서울 잠실구장. 낮 최고 기온이 35도를 가리킨 이날 더운 날씨에도 아랑곳 없이 많은 관객이 경기장을 찾았는데요. 그런데 이곳 잠실 야구장에 들어가기에 앞서 들르면 좋은 곳이 있습니다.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바로 근처 새마을 전통시장입니다.
네, 새마을시장은 한 10년 전쯤에 굉장히 침체기를 겪었었어요. 그 뒤에 한 5년 전부터 야구 관객이 늘어나기 시작했거든요. 야구 관객이 늘어나면서 야구를 보러 온 사람들이 여기에 들려서 먹을 거리를 들고 야구장을 갔다 뭐 경기 끝난 다음에 다시 신천 상권으로 가서 술 좀 드시고 이렇게 하는 패턴이 5년 전부터 유행했었어요. 그때부터 여기에 있는 이 새마을시장에 업종들이 조금 조금씩 변화를 하면서요. 조금 더 야구 관객에 특화되는 시장으로 변모를 해왔습니다.
아파트 단지 재개발과 대형마트의 잇따른 등장으로 손님의 발길이 크게 줄었던 새마을 전통시장. 하지만 프로야구 열풍이 불기 시작하자 상인들은 가까이 있는 잠실 야구장을 찾는 관객을 시장으로 끌어들일 방법을 모색했습니다.
요즘 대형마트가 상권을 많이 장악을 하면서 전통시장 찾는 사람들이 많이 줄었어요. 그런데 이제 프로야구 열풍이 불면서 많은 사람들이 야구장을 찾기 시작했고 새마을시장에서도 변화를 느끼면서 야구장 가는 젊은이들을 시장으로 유인하는 방법을 찾기 시작을 했습니다. 젊은이들의 입맛에 맞춰서 업종도 많이 변경하고 개발도 하고 있습니다. 전단지를 만들어서 이제 야구장에 많이 배포를 했고요. 저희 시장에서 이제 신제품을 많이 만들어서 이제 배달하는 서비스로 야구장 손님들을 많이 유인하고 있습니다.
야구 관람 시간은 짧게 잡아도 3시간. 그래서 실속파 야구팬들은 잠실 야구장으로 향하는 길에 이곳 새마을 전통시장부터 들러 맛있고 든든한 먹거리를 미리 준비합니다.
저희 LG 트윈스요. 오늘 6시부터 두산이랑 LG랑 하는 경기 보러 왔습니다. 아, 여기 만두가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만두 사러 왔어요. 야구 경기 할 때 먹으려고.
제가 야구장을 자주 가는데 여기 시장에 맛집이 많다고 들어가지고 여기서 사가려고 왔어요.
야구 관객을 시장 고객으로 사로잡은 새마을 전통시장. 바닷가 어부가 물때를 보듯 상인들은 프로야구 경기날에 관심이 많아졌습니다.
야구 경기를 관람하는 사람들이 많은 저희 가게를 이용해 주시고 있어요. 그리고 또 아무래도 젊은 사람들이 유입을 함으로써 이 시장이 좀 활성화되는 것 같아요.
저희 집에서는 야구장에 가는 고객의 젊은 취향에 맞춰서 닭똥집튀김, 닭발 볶음을 젊은 취향에 맞게 만들어서 팔고 있습니다.
야구장 때문에 젊은 사람들이 많이 다녀가지고 참 잘 될 것 같아서 돈가스를 했어요.
야구 손님들이 많아지고 시장 손님들도 많아지고 그래서 대박이 난 거예요. <laughs> 깻잎 닭강정을 해가지고 대박을 난 거예요.
프로야구 관람객이 유입되면서 희망이 생긴 새마을 전통시장. 지자체인 서울시는 앞으로 이곳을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저희 서울시에서는요, 서울형 신시장 모델 육성 사업이라는 걸 통해서 좀 더 체계적인 사업 계획을 세워서 지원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중에는 이제 야구 팬들을 위한 시장으로서 변화를 하는 방향성도 있을 것 같고요. 또 너무 야구 관객에 맞추다 보면 기존에 오시던 이 지역의 주부님들께서도 좀 서운해하시는 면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주부들의 니즈도 잘 맞추면서 야구 관객도 더 많이 유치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할 수 있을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염두를 하고 사업 계획을 세워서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
착한 가격, 야무진 먹거리로 무장한 새마을 전통시장 상인들은 이제 침체기에서 벗어나 프로야구 붐과 함께 재도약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